2019년 2월, 작년 이맘때쯤 텔레그램에는 한 채팅방이 생겼습니다. 공지사항, 여기 공유되는 아이들의 사진 및 영상들은 일탈계하는 여자아이들을 협박하여 얻어낸 자료들입니다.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아 도망간 아이들이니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이게 바로 N번방입니다. N번방은 AV 스눕 고담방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AV 스눕 고담방. 여기서 N번방으로 가는 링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고담방은 N번방으로 가기 위한 대기실인 거죠. 그렇게 들어간 N번방에는 갓갓, 왓치맨이란 운영자가 30명 안팎의 여성들을 협박해 얻어낸 성착취 영상물을 배포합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죠. N번방은 채팅이 불가능한 구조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들은 다시 대기실인 고담방으로 들어가서 N번방에 올라온 영상에 대한 감상평이나 성희롱적인 발언들을 남기고 범죄 모의를 하기까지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발언은 새로 입장한 사람들의 호기심을 더 자극합니다. 수많은 영상이 오고 간 n번방, 이곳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N번방에 처음 잠입 취재를 시작한 추적단 불꽃을 만나서 그 실체를 들어봤습니다. 그 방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던 인물이 뭐 갓갓이 있고 왓치맨 있잖아요.
갓갓은 2018년 말부터 피해 여성 아동들에게 이 영상을 착취를 했어요.
네.
대부분 일탈계를 하는 그런 여성들이긴 했거든요. 자신의 뭐 가슴이라던가 성기라던가 이런 걸 찍어서 자신의 성욕을 표출하는 수단으로 쓰는 거죠. 일탈계를 쓰는 사람들이 어린 사람들이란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뭐 경찰을 사칭해서 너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음란물 유포죄로 잡혀간다고 하면서 너 부모님 번호나 뭐 학교 이름 이런 거 내놔 이런 식으로 당신 뭐 신상 여기 퍼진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고 이제 어떤 링크를 보내면 그 링크에 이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이제 신상이 털리는 거예요.
네,
스미싱인 거죠.
네, 스미싱인 거죠.
스미싱이죠.
그래서 2019년 2월에 이제 이 방을 만든 거죠, N번방을.
협박을 해서.
네.
근데 이 방을 만들고 공부해야 된다는 뭐 그런 핑계로 사라지고 갓갓이 이제 왓치맨한테 모든 권한을 넘겼어요.
네. 갓갓이 피해 여성들한테 이런 영상물을 착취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운영은 왓치맨이 했다고 할 수 있는 거네요.
협박을 하고 착취를 하고, 네. 네. 실제로 강간 모의를 했거든요. 네, 그 방에 있던 가해자들이 강간을 모의하는 걸 보고 왓치맨이 뱉은 말이 내가 이 방 운영자니까 걔 내가 1번으로 면 상도덕에 맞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다른 애들이 상도덕 인정. N번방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의 수위만 봐도 기어다니게 한다거나 변기물로 세수를 시키게 한다거나 이 바늘과 실을 연결해서 이제 실을 뚫리게 한다거나 이런 식의 정말 말도 안 되는 행동을 시켰어요.
관전자들은 그럼 어떤 식의 얘기를 했는지 좀 궁금해요.
쟤 내 스타일이다. 쟤 뭐 뭐 얘가 어린애인데 왜 이렇게 까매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했었고, 아 쟤는 쌩얼은 진짜 걔 오바다 이런 식으로.
약간 상품의 어떤 장단점을 후기를 남기듯이 뭐 걔는 그랬고 내가 봤는데 걔 생각보다 별로던데?
저희가 그 방을 얘기하면서 맨날 했던 말이 아 그냥 눈알 뽑아버리고 싶다 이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저희가 보는 것도 너무 괴로워서.
갓갓이 만들고 왓치맨이 이어받은 n번방. N번방에 올라오는 여성들의 성착취물을 지켜봤던 수많은 관전자. 이들은 N번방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N번방에 직접 들어갔던 사람들과의 통화 내용입니다. 혹시 n번방 관련해서 이것 좀 들을 수 있을까 해가지고요.
저는 거기서 뭘 한 적이 없어요. 뭐 그런 관여는 안 해가지고 저는 그냥 아닌 것 같아서 나왔거든요.
그럼 왜 나오게 되셨어요?
딱 봐도 잘못된 것 같아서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저는 그냥 했다가 나왔는데 그냥.
아, 했다 나오셨어요?
모르겠어요. 초대를 해가지고.
아, N번방에요?
예.
그게 언제쯤인지 좀 궁금해서요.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가입만 하고 안 했었는데 그냥 애들이 있길래 나와버렸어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어린 뭐 여자애들 영상이요?
예. 예, 그게 다예요.
근데 거기에 그 사장님이 보시기에도 뭔가 좀 이상한 방이었나요? 아니면 어떤 방이었어요?
이상한 방이었죠.
갓갓에게 N번방을 이어받아 운영하던 왓치맨은 지난 9월 갑작스레 자취를 감춥니다. 그때 텔레그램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최근 포토라인 앞에 섰던 박사 조주빈입니다. 박사 역시 N번방과 비슷한 수법으로 박사방이란 채팅방을 운영했습니다. 무료로 입장했던 N번방과 다른 점이 있다면 박사방은 박사에게 돈을 지불했습니다. 이곳 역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약간 등급제라고 해야 할까?
네네.
설명을 해야 될까요? 뭐 10만 원, 20만 원, 50만 원, 70만 원, 100만 원, 뭐 150, 뭐 이 정도까지 가장 적은 금액을 낸 사람은 입장만 할 수 있게 한다든지, 그 다음 단계부터는 채팅을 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 단계의 금액을 낸 사람에게는 뭐 몇 가지를 시킬 수 있게 하고, 최고액을 낸 사람에게는 소유를 할 수 있게, 주인과 노예 관계처럼 그런 식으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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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수 있. 아, 박사방 같은 경우도 이제 박사가 있고 그 밑에 운영자들이 있는 그런 개념인가요?
네, 팀원이라고 해요. 박사팀의 팀원들.
박사 팀원들 그리고
네, 공익 요원을 시켜서 그 피해자의 집 앞을 감시하게 하고,
공익을 시켜서 감시를 하겠어요?
네, 박 사장은 이 여성들을 그냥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밖에 안 받고,
박사 같은 경우는 이제 스폰을 해준다면서 연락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스폰이라는 거는 뭐
이제 뭐 돈을 줄 테니까 뭐 약간 그런 사진들을 보내봐라.
다 미성년자인 건가요?
아니요, 네.
미성년자와 성인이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박사가 이제 피해자 한 명을 실시간으로 성착취를 했거든요.
박사가 시켰어요, 피해자한테. 너 지금 몇 월, 며칠, 몇 시에 방송을 하는지 너 입으로 말을 해라. 그러면서 이제 피해자가 몇 월, 몇 시 방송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요. 정말 예고편으로 영상을 내보내는 거죠.
이제 지금 시작했습니다 이런 공지가 올라오고 또 다른 박사의 회원들이 모여있는 방에서 아 지금 쟤 어떤 행동하고 있다 키키키키 하고 와 진짜 개꿀잼이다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가 들어갈 수 있었던 방은 거기까지예요. 이제 그 이상은 돈을 내고 들어갔어야 되니까.
그럼 이제 박사방에 있던 가해자들, 그 관전자들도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궁금하거든요.
즐거워했고 자기들이 이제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예쁜 여성들과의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에 어떤 정복욕 이런 거에 굉장히 집착을 했고
내가 돈 주고 본 건데, 내가 그냥 물건을 사서 내가 쓴 건데 이게 왜 범죄야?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이거든요. 아예 죄의식이라는 게 없는 거죠.
N번방은 아직까지 존재를 하고 있나요?
네, 이게 2019년 9월경에 만들어진 방인데 그 이후로 안 올라오고 멈춘 상태예요. 근데 이 영상이 폭파되거나 하진 않고 2번 방, 7번 방, 1번 방이 지금 남아있거든요.
폭파되지는 한번 봐도 될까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몇 명 정도가 있는지 한번.
지금 350명, 256명, 313명.
네.
이 N번방에 일단 들어가면은 모든 영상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저희가 사실 다운받으면 또 다른 방 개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피해 규모가 파악이 안 돼요.
이 N번방이 하나가 남아있다라고 해서 그냥 하나가 남아있고 끝이 아니라 제가 n번방 취재를 하던 도중에 N번방과 관련된 여러 파생방을 들어갔습니다.
진짜 하나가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죠.
이곳에서는 선착순으로 n번방 링크를 주겠다, 박사방 자료를 갖고 있다, n번방 링크를 뿌려달라 등의 이야기가 오고 갔고 서로 불법 영상을 공유하며 채팅방이 삭제될 것을 대비해서 또 다른 채팅방 등을 만들어 놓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n번방 관련 내용을 보도한 여성 기자들을 상대로 성희롱 발언을 내뱉고 디지털 장의사와 경찰의 사진을 올리며 잡지 못한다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N번방의 이야기는 아주 새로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소라넷, 웹하드 카르텔, 정준영 단톡방, 다크웹, 텀블러. 지금은 텔레그램 N번방의 모습으로 나타났을 뿐입니다. N번방은 실제로 디스코드 등 또 다른 플랫폼으로 옮겨가고 있죠. N번방에 수많은 가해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수많은 N번방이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죄책감 안 느끼시나요? 죄책감 안 느끼십니까? 법정 최고형을 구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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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형하라!